영감탱이. 우리 오늘은 어디가? 설마 또 꽃집이야?
또라니 또라니. 내가 거기 가면 기분이 좀 좋아져. 꽃냄새 맡고 있으면 사람 생각이 많이 나서.
사람 생각이 아니라 할망구 생각하는 거잖아. 나 다 안다니까? 할머니 생각하면서 자꾸 가는 거잖아.
그 사람한테는 내가 해준 게 별로 없거든. 죽기 전에 벚꽃이라도 보여준 게 다야.
그게 어딨어. 그런 거라도 해준 사람 별로 없어. 진심으로 곁에 있어준 거. 그게 제일 큰 거야.
넌 어떻게 그런 말을 하냐? 넌 고양이잖아.
그러게. 나도 가끔 놀란다니까? 나 왜 이렇게 똑똑하지? 꽃집 할망구다.
왔네, 영감. 어서 와. 냥이도 같이 왔구먼.
와, 나처럼 이쁜 꽃들이 많이 피었네.
그렇게 발로 툭툭 건드리면 죽는다.
영감탱이, 이건 어루만지는 거라고. 꽃은 이뻐해줘야 잘 자란다고.
이놈 참 귀엽게도 말하네. 예전 우리 언니가 키우던 고양이 생각나네. 걔도 이렇게 야무졌어.
그 예전엔 자주 얘기했었던 자네 언니 말이야. 그 사람 참 고왔었지.
그럼.
늙어도 수컷은 여전하군.
죽으면 천국 가서 하나도 슬프지 않다고 노래 부르더니 마지막엔 고양이를 두고 가는 거 하나는 슬퍼했지.
평생 홀몸으로 살았지.
기억력은 이런 데 쓰는군.
혼자 남을까봐 이별하는 게 두려워서 그런 것 같은데 나한테 케이지 안에 고양이랑 편지 놓고 갔지 뭐야.
아프다가 돌아갔구먼. 그 뒤는 안 듣고 싶네. 너무 슬프군.
그 고양이 이름이 뭐였더라? 언니가 뭐라고 불렀는데 생각이 안 나네.
나의 이름은.